이천십구 년 삼월 인도네시아의 파푸아에서는 엄청난 규모의 홍수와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 재난으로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고 수천 명이 고향을 잃었으며 재림교회 신학대학 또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학교는 기반시설과 학사 프로그램을 재건하는 동안 임시시설로 이전해야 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학교는 계속 운영될 수 있었습니다.
어, 우리 학교의 학생들은 에, 출신지가 다양합니다. 에, 대부분 어, 파푸아의 외딴 산악 지역이나 어, 해안 지역에서 온 학생들이지요.
현재 이 대학에는 스물두 명의 학생과 열여덟 명의 교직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재해로 인해 사람들이 이주하는 바람에 그 숫자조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작지만 교수님들은 탁월해서 성경에 대해 깊이 있게 가르쳐 주신답니다.
어, 저는 어, 훌륭한 목회자가 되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신학대학을 다니기로 결정했어요.
이 대학은 학생들을 끌어들이는 독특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학생도 적고 교수진도 적기 때문에 항상 단합된 분위기를 갖고 있어요. 대학은 학생들에게 최고의 교육과 사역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외출할 때는 보통 목사님과 교인들 또는 교수님들과 함께 섬들을 방문해요. 아직 재림교회가 없는 나판섬 같은 지역들을 찾아가지요. 영성교육과 현장 사역의 조화로운 균형을 통해 학생들은 하나님의 사업과 복음 사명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모든 강의는 제한된 임시시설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최적의 학습 경험을 제공하기에는 많이 부족합니다.
어, 강의실과 기숙사는 물론이고 어, 칠판, 어, 의자, 책, 어, 컴퓨터 등 어, 학생들과 교수님들에게 어, 필요한 많은 것들이 <laughs> 부족한 상황이에요.
공사가 계속되고 있어서 제대로 공부하기 힘들어요. 아직 완성되지 않은 공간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기숙사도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교인들의 집에서 임시로 머물고 있어요. 현재 이 대학은 시설 부족과 제한된 학사 프로그램 등 여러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우리는 세계 교회의 관심과 기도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파푸아 신학대학의 시설 증축 및 학생과 교수진의 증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 학교의 유일한 목표는 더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것입니다.
학교의 지도자로서 저의 가장 큰 개인적인 소망은 더 많은 파푸아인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번 기 열셋째 안식일 헌금의 일부는 이 대학에 필요한 시설을 짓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우리 학교를 위해 선교 헌금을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